네, 안녕하십니까. 유에이치디 프로입니다. 오늘 동영상은 어, 카메라 어, 오에스디 라이브에서 카메라 이름에 대한 부분을 설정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기존에는 저기 영문밖에 되지 않았었는데 어, 이번 신형 카메라서부터는 어, 한글 버전이 지원이 되니까 어, 이 점 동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방법은 씨엠에스입니다. 씨엠에스가 있고, 그리고 서치 프로그램에서 카메라 내부를 바로 들어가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, 어, 이 부분이 더 편한 부분이 좀 많이 있어서 오늘은 이걸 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메인 화면에 들어갑니다. 뭐 나머지 거는 카메라 그 설치하는 방법에 대한 부분은 씨엠에스에서 다 저번에 한번 공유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거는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카메라에 대해, 아, 엔브이알에서 원격 설정에 들어갑니다. 원격 설정에 들어가시게 되면, 어, 라이브가 있고요. 어, 근데 이 라이브에서 이제 수정하면 되는 건데, 이제 중요한 거는, 어, 카메라 펌웨어가 항상 어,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자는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이후 이전 버전에 대한 카메라들은 안 돼요. 한글 버전이. 한글 버전이 안 되시고 삼월 십일 이후에 되는 그 버전에 대한 부분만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삼 번 카메라가, 어, 그 부분이 있으니까 삼 번 카메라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이브에 가셔서 삼 번 카메라를 체크하시고요. 가시게 되면, 어, 이름 표시가 지금 삼 번이 이 아래쪽에 뒤에 보면 이제 카메라라고 설정이 되어 있죠. 이거를, 음, 테스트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, 일단 시간 표시는 제가 안 했고요. 이거에 대한 부분을 뭐 이쪽에다가 놓을 거냐, 아니면 여기다 놓을 거냐, 아니면 아래쪽에다 놓을 거냐, 그거는 뭐 임의적으로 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좌측 상단에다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투명도도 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. 뭐 투명도를 뭐 이렇게 할 수, 뭐 강하게, 약하게, 뭐 저는 뭐 저는 그냥 뭐 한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구십이 저장. 어, 저장이 완료되었고요. 저 뒤에도 지금 표시가 끝나는 게 보이시죠? 그래서 이제 영상을 클릭해 보면 여기 이제 테스트 중이라고 영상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. 네, 이만 유에이치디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